잘 먹겠습니다. 가봅시다. 영월 별마로 천문대 칠 점 오 킬로미터 별들마을. 안녕. 안정군 혼자 저 멀리서 가고 있네. 아, 어필이 싫어. 룰루 룰루룰루룰. 내리막은 금방이요. 또 빠지고 싶네요. 삿갓면을 지나갑니다. 이제 갑시다. 고도 육백오십 어필 시작. 살기 좋은 마을 예메리리. 우와, 김삿갓 포도다. 정상 도착. 먹관계 갈 줄 알았더니 이 새끼 가버리네.
찍고 내려갑니다. 후후! 세븐일레븐. 예예 예. 칵테일 쇼 쇼 쇼. 비주얼 좋다야.
어, 상상할 수 있는 바로 그 맛인데 비주얼은 장난 아니야.
오. 이십 킬로미터 평지만 가면 끝. 도착. Amazing, 웰빙, 힐링, crazy course.